안녕하세요, 윤조이입니다. 장애 아를 양육하는 부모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신경 발달 접근법에 대해 제가 알려드린 꿀팁의 요점이 무엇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거예요. 몸의 양면을 조화롭게 사용해서 기억하고 행진하는 것 자체가 너무 간단하게 드립니다. 이런 게 효과가 있겠어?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 아이에게 어떤 도움이 되지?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두 아이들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해보다가 신경 발달 접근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신경 발달 접근법을 배우면서 좋았던 것은 간단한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간단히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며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희 넷째가 만 세 살 반, 그러니까 사십이 개월이었을 때 몸무게와 키가 십팔 개월 유아에 불과했습니다. 아들이 빨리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제 아들은 신체뿐만 아니라 성숙도, 사회성, 그리고 모든 측면에서 성장 발전이 크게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제 아들은 일 차적으로 경한 하반신 뇌성마비로 위하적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운동장애 문제뿐만 아니라 이 외에도 더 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아들의 전체적인 의학적 문제는 균형 및 자기조절 문제, 약한 미세 운동 기능, 청각 처리 장애, 그리고 집중력의 문제가 있는 경증 뇌성마비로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매일의 치료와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아들의 걷기는 서서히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와 함께 청각 통합 처리 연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웠던 경험은 청각 통합 처리 연습을 하면서 아들의 사회성과 특히 이해도록 동시에 향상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 아들은 만 네 살이 될 때까지 말을 또렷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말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거나 한 문장을 명확하게 완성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What's your name, Jacob? What's your name?
Pick up.
How old are you?
Fifty.
Three. Where did you go today?
Fifty.
You played with friends? 때때로 아들은 통제 불능적 행동을 했고 촉각 및 소리에 지나치게 민감했습니다. 그리고 배변 훈련도 잘 안 돼서 자주 실수를 했지요. 그리고 긍휼 감각과 자기 조절 능력은 자신의 나이 수준 이하였고 계단을 잘 오르내릴 수도 없었습니다. 저는 아들이 다섯 살이 되었을 때부터 집에서 신경발달 접근법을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말씀드린 듯이 아이와 훈련을 시작하고 몇 주 안에 말하기가 더 또렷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는 방법도 조금씩 익히기 시작했습니다. 또 놀랍게도 밤에 실수 없이 화장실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아들과 함께 집에서 훈련을 꾸준히 진행했고 시작한 지 한 달에 만에 아들은 자신이 어지러 놓은 것들을 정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두뇌에서 행동 지시 체계가 정돈되지 않아서 하지 못했던 행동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긍휼 감각과 자기 조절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아들은 이제 큰 노력 없이 긍휼을 잡고 한쪽 다리로 서 있을 수 있고요. 심지어 읽기와 산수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삼 년간 집에서 꾸준히 진행한 훈련을 통해 이제는 또래와 비슷한 성장기에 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아이가 뇌성마비를 앓았다고 말하면 깜짝 놀라곤 합니다. 저희 아들의 경우 신경발달 접근법을 통해 정말로 많은 회복을 경험했고 많이 성숙되고 좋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자기 나이에 맞는 성장 기준에 완전하게 따라잡지는 못했지만 아주 큰 발전을 했어요. 아들은 이제 문제없이 혼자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고 빠르게 달릴 수도 있답니다. 여전히 산이나 평원이 고르지 못한 곳에 오르고 내려가기를 망설이지만 그 외에는 근육 조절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영어를 능숙히 구사하고 지금은 한국에서 초등학교를 다니며 한국어를 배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And I and the and the other girl Where we were playing autumn thing. How do you say autumn thing in English?
얼음땡, like freeze tag.
We were playing freeze tag.
읽기와 산수 모두 자기 학년 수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어떻게 보면 나이가 들면서 생겨난 자연스러운 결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요. 물론 나이가 들면서 아이들을 성숙하게 만드는 데 기여한 부분적인 이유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정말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는 집에서 신경발달 접근법을 실시한 후 아이의 개선된 속도는 일반적인 발달 속도보다 훨씬 더 빨랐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들에게 찾아온 행동과 발달의 성숙한 변화는 대부분 집에서 제가 아이와 함께 진행한 아주 아주 간단한 운동을 때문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이야기처럼 꾸준히 그리고 철저한 훈련의 실행을 통해 저는 여러분 자녀의 늦었던 발달을 조금 더 따라잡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떤 운동과 훈련을 통해 저희 아들과 딸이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는지를 에피소드 삼과 사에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에피소드를 통해서 감각통합에 도움이 되는 훈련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신경 발달 접근법이 발달 장애가 있는 어린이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강해지세요. 힘내세요. 그리고 저 대신 아이를 꼭 안아주세요. 잊지 마시고 아래 구독 신청 눌러주세요.